아우.
와, you so 말랐어. 와, you so 말랐어.
유수.
와, 많이 살 많이 빠졌어.
아, 나 또, 나 또 시작부터 또 시작이네. 마스크 벗자마자 you so 말랐어.
아니, 오늘 스타일 너무 귀여운 거
아.
어, 너무 귀여워.
아니에요?
어디?
어, 너무
오빠 여기는 왜 그래요?
어디요?
면도하다가 뵀어요?
전 뺐대요, 전 뺐대요.
아, 아니 전백이 아니고. 아니 전백이 아니고. 아니 전백이 아니고.
뺐대요. 전 뺐대.
돈 뺐다고?
점을 뺐어.
오빠 여기 미인점이 있었어요?
거기 점이 있었어?
안 돼요.
저 왜 뺐어요?
내 얘기를 안 듣니? <laughs> 내 얘기를 안 듣니? 야, 내 얘기를 안 들어?
해봐요.
야, 왜 내가 점을 빼지 않았는데 점을 뺐대?
점을 여기 왜 그런 거예요?
아, this is.
상처?
아, 뽀드락지.
아, 그렇지, 뽀드락지. Come on, 예.
아.
아, 내가 점 뺐으면 점 뺐다고 얘기를 할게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전화해 주세요.
예, 전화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하느라 긁었나 봐, 바닥을. 근데 만약에 이게 가짜면 제작진이 긁은 거야.
그린 거지.
어, 스크래치 낸 거지, 일부러.
어, 이렇게 분필로 이렇게 그린 거지.
아, 나는 저게 걸려, 저거.
너무 이상해서 진짜 같아.
Just decoration. 저걸 그냥 decoration 아닙니까?
야, 내 의심도 못해?
아니, 할 수 있는데 저거는 여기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너무 세고.
아.
와.
구백육십구 이상 나오면 우리가 이겨요.
이겼다, 우리가.
우리 이겼다.
할 수 있어, 오빠.
내가 구백칠십 하면 이기는 거지. 구백육십구.
아. You got this! 엠씨, let's go! 아니, 응원해 주는 거예요.
아, 나 여기 보면 너무 머리, 머리가 아파.
오빠 빨리 하세요.
오케이.
굳이 제발!
힘들지.
아니야, 이제 가지 마.
좀 비켜봐, 비켜봐.
Hey, we have to be quiet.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이 사람은 굉장히 모질고 독한 사람이에요.
아, 맞아요. 예. 간다. 야, 갔어! 야, 갔어! 내가 구백칠십 하면 이기는 거지. 야, 갔어! 야, 갔어! 내가 구백칠십 하면 이기는 거지. 이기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랑 차이 안 나는데 얼마?
이거는 근데 이거는 힘이 아니고 어떻게 치는
청춘 로맨스 삼겹살.
삼겹살 삼.
삼 학년 때 내 옆반 동, 옆반 남자애가
어.
겹치다가 겹치다가
야, 뭐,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잠깐만, 안 끝났어요.
겹치다가, 야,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겹이잖아, 겹살. 겹치다가 취소. 겹을 겹살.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혼자?
겹이 어.
아니, 겹겹이 쌓여 있는 책장 속으로.
나 그런 오빠 나 겹이라는 말을 몰라요. 겹겹사가 뭐예요?
아, 아, 돌아버리겠네.
전날 밤에.
전날 밤에 소맥을 먹으면서
어.
오호호
민증을 보여주세요. 아니, 그 뭐야, 그러니까 어떤 거래? 아니, 소맥을 왜 먹어? 아니, 공포를 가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소맥을 먹으면서 누구 죽였다고 하면 되잖아. 소, 소.
아니, 소맥 하니까 민증밖에 생각이 안 나지.